유튜브 홈 화면이나 구독 탭을 볼 때 유튜브 영상들이 비정상적으로 한 줄에 쌓이거나 간격이 어긋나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런 레이아웃 오류는 다크모드를 사용하거나 브라우저의 확대 축소 설정을 변경할 때 자주 발생합니다. 이럴 경우 일반적으로 사용자는 캐시를 지우거나 브라우저를 재시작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따르는데요. 크롬 확장 프로그램 유튜브 Row Fixer는 이러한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해 줍니다. 이 유튜브 Row Fixer 확장 프로그램은 영상 썸네일이 제대로 된 간격 없이 쌓이거나 한 줄로 세로로 정렬되는 오류를 자동 감지하여 수정해주는 도구인데요. 유튜브는 씨에스에스 구조를 자주 변경하는데 이로 인해서 기존의 맞춤형 확장 프로그램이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확장 프로그램은 자주 업데이트되기 때문에 최신 레이아웃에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사용자들은 갑자기 유튜브가 이상해졌다는 상황에서 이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한 후 즉시 문제를 해결을 경험하고 있는데요. 별도 설정 없이 설치만 하면 자동으로 작동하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유튜브 Row Fixer 확장 프로그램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Row Fixer 설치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Row Fixer 설치 사이트에 접속을 하면 상단에 이 확장 프로그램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현재 이 확장 프로그램은 구만 명 이상이 사용을 했고 평점은 사백삼십팔 개가 있으며 이 사백삼십팔 개의 평균 평점은 사 점 구 점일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확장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설치 방법도 매우 간단한데요. 우측 상단에 크롬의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팝업창이 하나 뜨는데요. 여기서 확장 프로그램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간단하게 유튜브 Row Fixer 확장 프로그램 설치가 완료가 됩니다. 설치 완료 후에는 유튜브 Row Fixer GitHub 사이트가 갑자기 뜨게 되는데요. 이 사이트는 그냥 종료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우측 상단에 확장 프로그램 아이콘을 클릭 후 유튜브 Row Fixer 확장 프로그램 목록 오른쪽에 위치한 고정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상단에 유튜브 Row Fixer 아이콘이 고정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유튜브에 접속 후 유튜브 Row Fixer 아이콘을 클릭하면 유튜브 메인 화면에 롱폼, 숏폼 표시 개수를 조정할 수 있는 Row Fixer 창이 뜨게 됩니다. 이제 각 기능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일 첫 번째로 Hide Shorts라는 옵션이 있는데요. 이 옵션을 활성화를 하시면 지금 보시는 이 쇼츠 섹션이 모두 제거가 됩니다. 다시 접속을 해보시면 쇼츠 섹션이 사라지고 롱폼만 화면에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Hide Channel Profile 옵션을 활성화를 해주시면 기존에는 각 유튜브 영상 제목 왼쪽에 채널 프로필 이미지가 화면에 표시가 됐는데 이 옵션을 활성화하면 이렇게 프로필 이미지가 제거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Show Full Video Title 옵션은 기존에는 이 제목이 길면 점점점으로 제목이 끊겨서 뒤에 제목은 보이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옵션을 활성화를 해주시면 끝까지 제목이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Auto Adjust Video per Row 옵션 같은 경우에는 자동으로 화면 사이즈에 맞게 유튜브 영상 개수를 조절해주는 기능이 되겠는데요. 그런데 아래쪽에 있는 Video per Row 옵션이 먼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자동으로 화면 사이즈에 따라 비디오 개수를 조절해주는 기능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활성화를 하셔도 크게 달라지는 것이 없고요. 아래쪽에 Videos per Row 옵션을 기본적으로 오로 되어 있는데 좀 극단적으로 열다섯 개로 설정을 하신 다음 유튜브를 다시 접속을 해보시면 이렇게 내가 선택한 개수만큼 롱폼의 개수가 늘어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열다섯 개면 너무 많기 때문에 한 네 개로 설정을 하시면 가장 보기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Shorts per Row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메인 화면 또는 채널 화면에서 한 줄에 숏폼 영상 개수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으로 최대 열두 개까지 한 줄에 표시할 수 있으며 여러분들은 모니터 해상도에 맞게 숏폼 개수를 조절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쇼츠의 영상 개수가 다섯 개로 설정을 하니까 화면에 잘 맞고 가독성도 높아서 다섯 개로 설정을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채널 페이지라고 되어 있는 항목은 특정 구독 채널 안에 표시된 영상의 개수나 쇼츠의 개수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으로 일단 위에 있는 이 롱폼, 숏폼 개수를 조절하는 것과 동일한데요. 일단 이 Video per Row, Short per Row 이 두 가지 옵션은 위에도 있고 아래 채널 페이지 항목란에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버그인지 오류인지 모르겠지만 둘 중에 하나만 설정을 해도 최신으로 설정한 옵션이 채널 페이지나 메인 홈페이지에 그대로 적용이 되는 걸 발견을 했고요. 그래서 이 둘 중에 하나의 설정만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확장 프로그램은 해상도가 낮거나 초고해상도 모니터에서 레이아웃이 깨지는 경우 또는 브라우저 줌 기능을 사용한 후 이상한 영상 배열이 나타날 때 사용하면 좋고요. 그리고 다크 모드나 실험 기능을 사용하다가 레이아웃이 뒤틀리는 경우나 유튜브가 업데이트된 이후 반복적으로 이상한 레이아웃이 나타날 때 사용을 하시면 기술적인 지식 없이 쉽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로우 픽서는 유튜브 영상 정렬 및 개수 오류를 겪는 사용자에게 필수적인 확장 프로그램으로 설치만으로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사용법도 간단하며 최신 유튜브 레이아웃에도 민감하게 대응하여 신뢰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확장 프로그램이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자주 발생하는 레이아웃 오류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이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 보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유튜브 메인 화면의 영상 개수를 정상적으로 변경해주는 확장 프로그램 유튜브 로우 픽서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